안녕하세요. 레아의 다중생활의 레아입니다. 오늘은 언제 해도 좋은 시원한 전신 스트레칭 준비해 보았어요. 몸이 찌뿌둥하다거나 운동 전 스트레칭이 필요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면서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거 어떠세요? 진짜 좋은 스트레칭들만 모아 놓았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러 갈게요.
먼저 목과 어깨 스트레칭부터 시작해 볼게요. 왼쪽 어깨를 뒤로 크게 돌려 아래로 끌어내려 줍니다. 오른손으로는 머리의 왼쪽 측면을 잡아 오른쪽으로 지그시 끌어내려 주세요. 이때 양쪽 어깨가 다 아래로 내려가는 느낌을 유지해 줍니다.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올게요. 자, 어깨는 동일하게 유지하며 머리만 대각선 아래로 내려갑니다. 손은 머리 뒤통수에 있으며 시선은 오른쪽 아래를 향해 주세요. 목부터 어깨, 날개뼈 주변까지 시원해질 거예요. 자, 이제 반대 방향으로 갈게요. 오른쪽 어깨를 크게 돌려 아래로 끌어내립니다. 허리를 감으셔도 좋아요. 역시나 측면부터 지그시 눌러주세요. 세게 머리를 누르는 것보다 어깨를 아래로 끌어내리는 힘이 더 중요해요. 역시나 대각선 아래를 바라보며 꾹 눌러냅니다. 자, 이번엔 어깨를 풀어볼게요. 양쪽 어깨를 잡고 크게 돌려주세요. 어깨가 올라와도 상관없어요. 귀랑 팔이 닿을 듯이 그저 크게 서클을 그려줍니다. 5번. 자, 이제 반대 방향으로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어깨를 으쓱으쓱 해볼게요. 어깨를 한껏 올려서 잠시 멈추었다가 툭 풀어냅니다. 올릴 때 힘껏 올려 귀랑 어깨가 닿을 듯이 올려주고 내릴 때는 툭 풀어주세요. 마지막 5. 자, 이번에는 골반과 척추 주변 스트레칭을 해볼게요. 왼다리는 접어주고 오른다리는 측면으로 쭉 펴주세요. 이때 어느 한쪽 골반이 뜨지 않도록 양쪽을 지그시 꾹 눌러냅니다. 먼저 왼쪽으로 넘어갈게요. 시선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정면을 응시해 주시고요. 몸통이 무너지지 않도록 오른쪽이 늘어나면서 올라가는 느낌을 유지해 주세요. 이번에는 몸통을 천장으로 열어냅니다. 다시 아래로 내려갈게요.
오른팔이 왼팔 안으로 들어가 쭉 늘려내는 느낌. 자, 다시 정면 보았다가 복부에 힘주고 올라옵니다. 이번엔 반대 방향으로 갈게요. 하체는 고정, 상체만 움직여주세요. 옆구리가 쭉 늘어나면서 시원한 느낌 받으실 거예요. 자, 천장 쪽으로 시선 돌려서 오픈. 가슴과 등까지 시원해져요. 자, 이번에는 아래로 내려갈게요. 허리 근육까지 늘려내줍니다. 자, 다시 복부에 힘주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이번엔 발을 바꿔볼게요. 오른다리를 접어주고 왼다리를 쭉 펴주세요. 역시나 접힌 쪽, 오른쪽부터 갈게요. 옆구리 늘려내고 천장 쪽으로 몸통 회전. 대각선 아래로 내려갑니다. 다시 정면 복부에 힘주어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골반 뜨지 않게 계속 꼭 눌러주시고요. 다시 측면으로 넘어갈게요. 시선 떨어지지 않도록 정면 응시. 천장 쪽으로 몸통 전체적으로 열어내 주었다가 이번에는 아래로 숙여서 내려갑니다. 계속 등 쪽이 늘어나는 걸 느껴볼게요. 시선 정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흉추 로테이션을 통해 척추와 날개뼈 주변의 근육을 풀어내고 움직임을 회복해 볼 건데요. 우선 바로 앉는 걸 알려드릴게요. 등이 굽지 않게 가장 아래쪽 허리를 세워주실 거예요. 흉곽이 튀어나가지 않고 흉곽은 꽉 닫아내 주시고 복부는 납작한 상태에서 살짝 꼬리뼈를 천장 쪽으로 올리는 느낌으로 앉아주세요. 무릎을 꿇고 앉아 양손은 귀 옆에 부착한 다음 왼쪽으로 로테이션 합니다. 골반은 정면, 몸통만 회전해주세요. 역시나 시선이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정면 응시해 주시고요. 어깨 긴장하지 않도록 힘을 풀어내고 복부에 힘준 상태로 회전해 주실게요. 가능한 범위까지만 로테이션 해주세요. 자, 이제 반대로 갈게요. 둘, 셋. 허리가 무너지면 안 돼요. 넷, 다섯. 너무 잘하셨어요. 이제 하체 스트레칭으로 넘어가 볼게요. 우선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부터 가볼게요. 오른발을 한 발짝 뒤에 위치시키고 고관절을 접어 내려가면 허벅지 뒤쪽이 스트레칭 됩니다. 이때 오른발과 왼발의 위치가 일직선에 위치하면 균형 잡기가 어려워요. 골반 넓이로 유지해 주시고요. 척추가 굽어지거나 고관절이 접히지 않으면 또 스트레칭 되지 않습니다.
오른쪽 다리에 무릎을 구부리고 고관절을 접어 내려갈 거예요. 이때 척추가 계속 펴진 상태여야 돼요. 꼬리뼈가 살짝 천장으로 올라가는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왼다리의 허벅지 뒤쪽이 스트레칭 될 거예요. 멈춰 있어 볼게요. 이번에는 발바닥을 들어 발을 전체적으로 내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종아리까지 시원해질 거예요. 역시 멈춰 있을게요. 무릎에 손을 대셔도 좋아요. 자, 반대쪽 발 갈게요. 왼발이 한 발 뒤에 위치시켜 주시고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양쪽 골반이 앞에서 동일한 위치에 위치할 수 있도록 자세 잡아주세요. 복부에 힘주고 꼬리뼈는 계속 천장 쪽으로 올라갑니다. 상체가 살짝 기울어지고요. 허벅지 뒤쪽 계속 늘어날게요. 오른쪽 허벅지 뒤쪽 시원한 거 느껴지시죠? 이번에는 발을 내 몸쪽으로 당겨서 flex. 종아리까지 시원해집니다. 복부의 긴장 놓치지 않을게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고관절 굴곡근을 스트레칭 해볼게요. 한쪽 무릎은 꿇고 한쪽 무릎은 세워 준비합니다. 이번에는 아까와 반대로 엉덩이를 말아 넣어줄 거예요. 자, 복부는 위쪽으로 올라가는 느낌, 허리와 엉덩이는 아래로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골반을 말아주신 상태에서 상체는 길어집니다. 골반이 전체적으로 지그시 앞쪽으로 밀고 나갈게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앞허벅지와 장요근이 늘어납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다리를 뒤로 쭉 펴줄게요. 엉덩이를 아래로 눌러낸 상태로 멈춰 있을게요. 자, 손바닥으로 지지하고 있는 게 괜찮아지시면 팔꿈치를 접어 아래로 좀 더 내려갑니다. 이때 왼쪽 다리는 옆으로 조금 벌어져도 괜찮아요. 골반을 지그시 아래로 눌러냅니다. 자, 천천히 올라와서 발을 바꿔볼게요. 이번에는 오른 다리를 세우고 왼 다리가 뒤로 위치해요. 역시나 허리가 구부정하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고 상체는 위로 길어지면서 엉덩이를 아래로 말아 넣어 앞으로 지그시 밀고 나갑니다. 앞 허벅지와 장요근이 역시나 늘어나요. 뒤에 있는 왼다리를 쭉 펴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지하여 엉덩이를 아래로 눌러내릴게요. 자, 괜찮으신 분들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상체가 좀 더 바닥과 가까워지고 힘드신 분들은 손바닥으로 바닥 지지하는 선에서 멈춰 있으셔도 괜찮아요.
자, 돌아와서 이번에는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해볼게요. 오른쪽 무릎은 구부리고 엉덩이는 든 상태로 왼쪽 다리를 옆으로 쭉 펴 뒤꿈치를 바닥에 콕 찍어주세요. 그대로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눌러내서 앉아주시면 되는데요. 허리가 너무 구부정해지지 않도록 역시나 꼬리뼈를 살짝 들어 올리면서 그대로 눌러냅니다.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자, 지그시 아래로 눌러내릴게요. 발가락을 계속 내 몸 쪽으로 당겨내 줄게요. 왼쪽 다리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는데 왼쪽 골반을 살짝 오른쪽으로 보내주는 느낌으로 늘려내 주시면 좀 더 시원하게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세요. 자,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갈게요. 역시나 다리 쭉 펴고 엉덩이가 지그시 아래로 내려갑니다. 역시 오른쪽 골반이 살짝 왼쪽 방향으로 밀어내는 듯한 느낌 같이 주시면 좀 더 시원하게 늘어나요. 자, 이번엔 누워서 엉덩이 근육 스트레칭 할게요. 오른다리 위쪽으로 왼 발을 올리고요. 다리 사이로 손을 넣어 오른다리를 안아 내 몸 쪽으로 당겨주세요. 지그시 또 멈춰 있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무릎까지 접어서 내 몸 쪽으로 당겨주세요. 엉덩이가 너무 따라 올라오지 않도록 살짝 바닥 쪽으로 눌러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번엔 발을 반대로 해서 내 몸 쪽으로 역시나 지그시 끌어안아 줄게요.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이나 체형적으로 엉덩이가 살짝 눌려있는 듯한 체형이신 분들은 이 스트레칭 많이 해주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스트레칭은 여기까지고요. 언제 해도 좋은 스트레칭들만 모아놨으니까 자주 따라해주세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